대명당 기 흐름에 따라 보일러 온수 배관을 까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그 집 구조에 맞게 배관을 까는 게 좋은가요?
배관은 어떻게 까는 게 좋을까요? 배관은 가장 기본이 뭐냐면 배관이 기가 대둔산에서 내려오는 기가 바로 이 빨간 화살표처럼 돼 있거든요. 내려와서 이렇게 나가요. 이거 잘 읽어야 돼요. 그래야지 배관을 이렇게 깔 건지 이렇게 깔 건지를 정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 이 북에서 남으로, 북이라고 하고 남으로 기가 내려가게 되면 사람 형상이 어디 있어요? 이쪽으로 좀 갖다 줘요. 여기다 놔주세요. 예. 이게 한의원에서 쓰는 혈도예요. 혈도이면서도 혈관의 흐름을 말해요. 혈관의 흐름이라는 건 곧 무슨 뜻이냐면 방바닥의 구조하고 같다는 거죠. 방바닥이 예를 들면 지기가 이렇게 내려가요. 용혈이. 이걸 용혈이라고 할게요. 용혈이 내려가요. 그럼 보일러를 어떻게 까는 게 좋을까요? 용혈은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렇게 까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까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왜요? 산삼 하나.
내려가는 길을 만들어주니까.
땡.
길을 뚫어줘서.
혈과 피의 흐름은 똑같은 방향으로 흘러야 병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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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삼 하나. <laughs> 이거 바로바로 지금부터 드시는겨. 아셨죠? 드셔요. 혈관이, 사람 혈은 여기서 혈도처럼 요렇게 내려가요. 요렇게 내려갔다 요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잠을 잘 때 잠을 내가 이렇게 자요. 저기 마루타 한 분. 마루타 한 분. 오셔요. <laughs> 왜 꾹꾹 찔러? 누우세요. 머리 이쪽에다 대시고. 마루타는 무조건 산사 안 맞춰도 한 뿌리씩 줄게요. 아셨죠? 사람의 혈도는 엄연히 높은 데서 아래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이 보일러 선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와야 돼요. 이게 중앙선을 말해요. 소맥 말고요. 소혈관 말고. 소혈관은 이제 그 중앙혈관에서 옆으로도 뻗고 위로도 뻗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중앙혈관은 항시 이렇게 뻗는 게 이렇게. 이해 가시겠어요? 그러니까 바로 보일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겨. 이렇게.
이해 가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회귀를 해야죠. 위에서 회귀하든 아래에서 회귀하든 그건 사람 능력이요. 이해 가시겠죠? 이렇게 되면 혈관이 아주 잘 통하겠죠. 그럼 잠잤을 때 사람은 잠자면서 병을 치료해야 되거든요. 잠잘 때 사람이 병을 치유한다는 거 아세요, 모르세요? 침대에서 자는 사람들은 예외예요. 방바닥에서 자는 사람들은 잠자면 척추가 만들어져요. 척추가 교정이 되고 바로 서버려요. 그리고 똑바로 자게 되고, 맨 처음엔 등에 백이나 40한 5일 정도만 참으면 등에 배기는 게 없이요. 그때는 오히려 방바닥이 더 좋아요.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이 더러운 공기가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방바닥에 더러운 공기가. 알아야 되지만 방바닥에 좋은 공기는 여기까지밖에 안 떠요. 딱 1m. 1m가 넘어가면 공기가 층이 탁해져요. 2m까지 탁해져요. 그리고 2m서부터 3m까지는 공기층이 가장 더러워요. 그런데 여기서 다 침대에서 생활하면 1m가 떴지요. 그죠? 그럼 나는 안 좋은 곳에서 호흡을 하고 있는 겨. 그래서 침대를 쓰는 사람들이 비염 환자가 가장 많은 겨. 이해 가셨죠? 그러나 온돌이 아니라 바로 벽난로로 떼는 사람들은 더 심각해요. 이해 가시겠죠? 항시 차가운 열과 더운 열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더운 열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열은 아래로 내려오는데 더운 열은 먼지가 많아요. 겨울에 먼지가 많을까요? 여름에 먼지가 많을까요? 누가 겨울에 문을 안 닫고 환기 안 시키니까 겨울에 먼지가 많은 것처럼 보이나? 겨울은 꽁꽁 얼어서 먼지가 안 날리잖아요. 밖에 나가면 먼지가 날려요, 안 날려요? 겨울에 날려요, 여름에 날려요? 겨울에 날리는 먼지는 눈 때문에 먼지가 형성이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거하고 같은 교. 이해 가셨죠? 그래서 항시 혈은 잠잘 때 혈은 주맥이 주용이 내려올 때 이 보일러맥도 똑같이 깔아야 돼요. 이해 가시겠죠? 그래야지 잠자면서 치유가 되는 교. 이해 가시겠죠? 잠자면서 치유하라. 잠자면서 단전 수련하면 기가 엄청나게 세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잠잘 때 산삼 먹고 잠자야지만 천천히 흡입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요. 이해 가시겠죠? 이제 일어나시고 산삼 하나 드시고. 아, 이렇게 해야지 막 저기 할 거 아니요. 막 나도 나도 할 거 아니요. 순번정이에요, 이제. 혈도는 그대로 보면 중앙혈은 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요. 옆으로 가는 거 없이요. 옆으로 가면 병 생기는 겨. 소혈은 그렇게 할 수 있으나 대혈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해 가시겠죠? 대만은 무조건 전진이에요.
침대에 매트리스 없는 경우는 그래도 척추가 괜찮겠네요. 그럼
예, 침대 매트리스가 없고 딱딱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척추 환자들 침대는 딱딱해요.
이해 가셨죠? 폭신폭신할수록 그거는 나를 죽이는 게. 그래서 동양인, 방바닥 생활하는 동양인하고 침대 생활하는 서양인하고 척추가 어디가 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서양인들이요. 이해 가시겠죠? 서양인은 힘이 센데 척추가 안 좋아요. 이해 가시겠죠?
침대에 전기를 안 꽂으면요?
돌침대도 그나마 괜찮지만 높이는 어떻게 설명할게요? 높이.
낮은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돌침대, 온수 돌침대를 할 때는 침대 높은 게 아니라 바닥에 붙이는 돌침대, 온수 돌침대는 되겠죠. 그러나 침대는 이 높이 차이 때문에 안 되는 겨. 이해 가시겠죠? 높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중요한데, 그래서 바로 환풍기를 설치한 겨. 이해 가시겠죠? 그럼 높은 데 있는 환풍기를 다 빼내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 공기정화 능력이 있죠. 그래서 바로 에어컨이 공기정화 능력이 있는 에어컨을 써야 되는 겨. 이해 가시겠죠? 근데 저는 항시 자연스러운 걸 가장 으뜸으로 쳐줘요.